빵 좋아.
왜?
아, 딱 들었더니 아줌마가 짐을 정리하고 있어.
응.
아줌마, 어저께 나온 편스토랑에서 나온 거 들어왔어요? 아니요, 그거 언제 나온 건데요? 어저께 한 거예요, 방송.
응.
아직 안 들어왔죠? 오늘 들어온다고 그랬는데. 그래요? 그랬더니 오늘 들어온 걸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봤더니 거기 딱 두 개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요겁니다. 요거.
딱 두 개밖에 안 들어오는 거야?
딱 두 개 들어왔어, 이 집.
어머. <laughs>
<laughs> 진!
우미 진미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림. 진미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상 여러분. 어우.
안녕하세요, 진상들. 오랜만에 이렇게 또 먹방, 리뷰 먹방을 하려고 저희가 왔는데요.
네.
이거 굉장히 지금 뜨끈뜨끈한 영상 바로 올릴 거예요, 제가 이따가.
어허.
이게 뭐냐면은요. 어제 밤에 방송된 편스토랑에서 이영자가 1등을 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업, 뭐, 쪽.
그거예요, 그거. 그거를 오늘 아침 10시 20분에 오빠가 편의점에 가서 딱 두 개 들어온 거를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제가 탁 가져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한번 먹고 리얼하게. 거짓말 안 해요.
그쵸.
진짜 깔 건 깔게요. 솔직히 하자, 진짜.
아니, 그럼.
아, 이거 얼마예요?
4,500원, 두 개에 9,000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넣는 거야? 아, 밥에다가 넣는 거야?
밥을 여기다 넣고, 아니, 뭐, 많네요. <laughs> 밥을 이 안에다 넣고, 그 다음에 덮밥 비빔 소스, 요거를 넣고, 그 다음에 요거, 훈제, 요리를 넣고.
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비벼서.
비벼.
고추장이 좀 더 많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소스가 다른 소스가 있어서 싱겁지 않나 보다.
이승철 씨가 얘기하기를 역대급 메뉴가 될 수 있지 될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자, 매워.
매콤하네. 매운 게 확 도네.
자, 한 입만 더 먹고 얘기합시다.
별 5개 중 일단
별 5개 중.
동시에 얘기할게. 하나, 둘, 셋, 4개.
둘, 셋, 네 개. 이야.
꿀 때문에 좀 단 건가? 그 남자가 준 꿀?
아, 그 꿀. 그러게.
맛있는데?
와, 이거는 진짜 제대로 된 한 끼 식사예요.
우리가 지금 편스토랑 음식 4번째거든요? 먹어보게. 이게 제일 식사 대용으로 먹을만 하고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이건 진짜 맛있다. 근데 이런 거 있어. 솔직히 첫입 딱 느껴지는 거는 좀 느끼함이었어요.
난 달콤함.
기름.
근데 난 사실 별로 안 땡겨요, 지금.
근데, 아, 그래요? 나는 좀 땡겨.
잘 느끼하구나.
맛은, 확실히 맛은 있어. 근데 내 입맛에는, 아, 좀 이거 많이 이거 다 먹으면 좀 느끼함이 확 돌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늘도, 슬라이스된 마늘도 많이 보여요.
맛있다. 마늘 있어? 요즘 음식들은 거의 다 이렇게 조금씩 매콤하게 나오나 봐.
그런가 봐. 매워.
응?
백종원 선생님. 맛있는데?
일단은 진성이 제일 똑같아요.
<laughs> 바람에.
맛있다.
맛있어. 아,
달콤하고 감칠맛이 나고
그냥
그 다음에 고기의 식감도 있어서 이게 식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도 맛있고, 간도 짜지도 않고 그렇게 달지도 않고 딱이에요.
딱이에요. 진짜.
매콤하니.
매워. 그래서 이렇게 돼. 아, 근데 어찌 됐든 간에 난 이게 편의점에서 사온 거라는 게 난 좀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잘 안 갈 정도로.
맛있어서.
응. 와, 이게 편의점 음식이야.
이건 진짜,
와.
이건 한 끼로 정말 괜찮다.
진짜 괜찮아.
얘는 진짜 추천.
응.
이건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괜찮네. 진짜 괜찮아요. 맛있어.
응.
우리 처음에 마장면 먹을 때 좀 그랬잖아. <laughs> 뭐 맛없다는 건 아닌데 우리가 너무 기대를 하고서 그랬는지 몰라도.
제가 먹을 때 미간에 인상을 쓰는지 안 쓰는지, 인상을 안 쓰면 그냥 그런 거고, 인상을 쓰면 진짜 맛있는 거야. 내가 피노키오야. 거짓말을 못해. 자, 여러분, 자, 지금 되게 빨리 먹은 것 같아요, 밥을. 싹싹 다 비웠고요.
다 먹었습니다.
아, 정말 맛있어요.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아, 진짜 잘 먹었어요.
그럼 저희는 솔직 리뷰 먹방 편스토랑 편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또 조만간, 우리 요즘 라면 안 먹잖아.
그쵸.
네, 아기가 지금 이제 잘 크고 있기 때문에 오리고기 괜찮아요.
아우, 좋죠.
네, 단백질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또 돌아올게요.